솔직히 요즘 시댁만 생각해도 진절머리가 난다. 정말 평생 꼴도 보기 싫을 정도로 너무너무 싫어졌다. 결혼 오 년차 딸 하나 있는 평범한 맞벌이 부부다. 남편이랑은 딩크도 생각했고 여유 생기면 천천히 낳자고 했었다. 하지만 피임 때문에 내 몸이 망가져버렸다. 호르몬 피임 부작용으로 힘들다가 피임기구 빼자마자 바로 임신이 됐다. 워낙 맞벌이로 빡세다 보니 육아는 친정에 의지할 수밖에 없었다. 그런데 임신 소식에 시어머니가 내게 한 말이 충격이었다. 나는 힘들어서 애 못 본다. 엄마인 내가 알아서 키워라. 직장 그만두든가 휴직하든가. 그 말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다. 그때 나는 그냥 네 하고 넘겼다. 굳이 손 벌리고 싶지도 부탁할 마음도 없었다. 결혼할 때 친정에서 팔십, 시댁에서 이십 지원받았다. 없는 살림에 몇천 줬다며 고맙긴 했지만 그 이십 퍼센트 생색은 평생 받아먹을 기세였다. 그때도 꼿꼿이 받아냈지만 지금 생각하면 안 받고 말걸 싶다. 오조 억 번 후회하고 있다. 우리는 하나 키우는 것도 벅차서 남편과 상의 끝에 정관수술까지 했다. 그런데 시부모님은 둘째 언제 낳냐며 계속 물었다. 남편이 솔직하게 수술해서 둘째 없다 했더니 집안이 뒤집혔다. 한 시간 넘게 욕을 먹고 온 남편을 보며 어이가 없었다. 지원도 없고 애 키워줄 생각도 없으면서 왜 둘째를 바라냐는 생각이 들었다. 도대체 왜 우리에게만 희생을 요구하는지 모르겠다. 내가 아픈 것도 의사가 둘째 낳으면 위험하다 한 것도 다 알면서도 둘째 타령만 했다. 그건 의사 말이고라며 둘째는 언제냐고 묻는 시부모님이 이해가 안 됐다. 생각해보니 결국 제삿밥 걱정이었다. 형님네는 이혼하고 연락 끊겼고 손주도 하나뿐이니 그마저도 둘째 없다고 하니 난리였던 거다. 결국 나는 그냥 남의 집 딸이었을 뿐이었다. 내 건강이 망가지든 말든 그냥 손주 기계로만 여겨졌다는 사실이 서글펐다. 이제야 알겠다. 더 이상 착하게 살 필요 없고 나부터 지키며 살아야 한다는 걸 깨달았다. 다시는 기대하지 않기로, 절대 다시는 속지 않기로 마음먹었다. 이제부터는 나를 더 사랑할 것이다.